이 단편 인물 열전 시리즈는 우리 역사를 만든 가장 빛나는 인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추적합니다. 지난 편 우리는 김춘추, 김유신의 위업을 이어받아 고구려와 당나라라는 거대한 적을 격퇴하고 삼국 통일이라는 위대한 과업을 완성한 문무왕의 강력한 리더십을 보았습니다. 그의 호국 정신 아래 한반도에는 최초의 통일 국가가 탄생했고 민족 화합과 평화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하지만 분열된 백성들의 사상과 문화를 하나로 통합하고 진정한 화합의 길을 여는 것은 군사적 통일만큼이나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시대적 요구 속에서 그 어떤 칼이나 정치적 권력 없이 오직 지혜와 깨달음으로 만백성의 마음을 하나로 모은 위대한 사상가가 나타났으니 그가 바로 통일 신라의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원효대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해골물이라는 충격적인 체험을 통해 모든 것을 깨달아 당 유학을 포기하고 일심사상과 무애가로 불교를 대중화하여 삼한일통의 정신적 기반을 마련한 원효대사의 파란만장한 생애와 그의 깊은 철학 그리고 만백성을 위한 지극한 사랑이 우리 역사에 미친 결정적인 영향을 스릴과 박진감 넘치게 추적할 것입니다. 민족의 마음을 하나로 꿰뚫은 성자 원효대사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칠 세기 중반 신라는 당나라와의 나당 전쟁을 승리로 이끌며 삼국 통일이라는 대업을 완성했습니다. 군사적, 영토적으로는 하나가 되었지만 오랜 기간 세 나라로 분열되어 살아온 백성들의 사상과 문화를 하나로 묶는 것은 새로운 과제였습니다. 이러한 혼란기 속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위대한 정신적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때 불교계에서는 최고의 지성과 명성을 가진 Wonhyo 스님이 있었습니다. Wonhyo는 육백십칠 년에 경주 암양군현재 경북 경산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속명은 설사로 골품제 사회 내부에서 가문의 차별을 겪어야 했던 그는 일찍이 출가하여 불도에 정진했습니다. 당시 신라 불교계는 많은 스님들이 당나라로 건너가 경전을 배워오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Wonhyo 역시 이러한 당대 학승의 흐름을 따라 절친한 친구이자 후일 화엄종 개창자가 되는 의상 스님과 함께 두 번이나 당나라 유학을 시도했습니다. 첫 번째 유학길은 고구려 국경에서 첩자로 오인받아 붙잡히면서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 유학길, Wonhyo와 의상은 당항성 현재 경기 화성시으로 향하던 중 해는 저물고 비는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그들은 갈 곳 없이 헤매다 오래된 무덤 근처의 동굴 속에서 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목마름에 잠에서 깬 Wonhyo는 손을 뻗어 근처 어딘가에서 물 한 바가지를 찾아 시원하게 들이켰습니다. 크, 꿀맛이구나. 잠결에 마신 물은 너무나 달콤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뜬 Wonhyo는 간밤 자신이 마셨던 물이 어디에 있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 물은 어젯밤 무덤가에서 빗물이 고인 오래된 해골 바가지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밤에는 달콤하게 느껴졌던 물이 해골 바가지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구역질이 나왔고 오장육부까지 뒤틀리는 듯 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경험은 Wonhyo에게 강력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간밤에 마셨던 물은 달콤하고 지금 마시는 물은 더럽다 여기지만 물은 하나인데 마음이 달라지니 물맛도 달라지는구나. 즉, 세상의 모든 것은 오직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유심사상을 깊이 깨달은 것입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Wonhyo는 자신의 깨달음을 토대로 더 이상 당나라 유학이 필요 없음을 알고 즉시 돌아섰습니다. 그러나 의상은 당나라로 떠나 화엄 교학을 배웠습니다. Wonhyo의 이 결정은 당시 신라 불교계에 커다란 충격을 주었습니다. 당나라 유학이 성공의 조건이었던 시대에 이를 스스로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Wonhyo는 이 길이 신라 백성들을 위한 진정한 길임을 확신했습니다. Wonhyo는 왕실이나 귀족 중심의 어려운 불교가 아닌 만백성, 누구나 쉽게 접하고 이해할 수 있는 불교 대중화에 힘썼습니다. 그는 화려한 승복 대신 소박한 옷을 입고 거창한 절 대신 산촌이나 촌락을 돌아다니며 불법을 전했습니다.
특히 나무아미타불 육자 염불만으로 누구나 극락에 갈 수 있다는 가르침은 그를 모르는 일반 백성들에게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습니다. Wonhyo는 자신의 사상을 단순한 경전 해석에 그치지 않고 생활 속에서 실천했습니다. 특히 무애가를 지어 부르고 천진난만한 춤을 추며 백성들 속으로 깊이 들어갔습니다. 무애는 걸림없이 자유롭다는 뜻으로 세속적인 것과 불교적인 것을 구별하지 않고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Wonhyo는 일반인 서료와의 사이에서 득남하여 후일 설총이 되는 등 파격적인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왕실의 공주와 결혼할 기회도 있었으나 그는 모든 세속적인 권위를 내려놓고 오직 백성들의 마음속 진리를 찾는 데 매진했습니다. 원효대사의 일심 사상은 복잡한 불교 사상을 하나의 마음으로 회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다양한 사상과 종파로 나뉘어 있던 신라 사회의 혼란을 잠재우고 모든 것이 하나로 통한다는 가르침으로 백성들 사이의 화합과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삼국 통일 후 백성들 사이의 지역 감정을 허물고 하나된 민족 의식을 고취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Wonhyo는 평생 동안 수많은 저술을 남겨 당시 중국 불교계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단순한 사상가를 넘어 통일 신라의 진정한 정신적 구심점이자 문화적 창조자였습니다. 원효대사는 육백팔십육 년에 승하했지만 그의 사상과 가르침은 통일 신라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 우리 민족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군사적 통일이 이룩한 영토 위에서 원효대사는 마음의 통일을 이루어 진정한 화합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분열된 사상 속에서 갈등하는 지식인들에게 회통의 지혜를 제시했습니다. 원효대사는 시대의 아픔을 꿰뚫어보고 가장 낮은 곳에서 백성과 함께하며 진리를 전한 진정한 민족 스승이었습니다. 그의 지혜 속에서 통일 신라는 찬란한 문화와 안정을 이룰 수 있었고 훗날 고려 건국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원효대사의 이야기는 분열 속에서 하나됨을 꿈꾸는 우리에게 여전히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해골물에 담긴 깨달음 원효대사, 만백성을 하나로 모은 통일 신라의 위대한 사상가. 단편 인물 열전 시리즈는 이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삼국 통일 후 혼란한 백성들의 마음을 일심사상으로 하나로 모으고 불교 대중화에 평생을 바친 통일 신라의 위대한 사상가 원효대사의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